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아이고 이제 기어코 왔네요. 예, 몇 달이나 걸렸나 모르겠네요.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웠으니, 왜 누워있습니까? 양떼가 풀은 뜯어먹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웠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물을 양떼에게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아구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고는 여전히 우물아구를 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아하, 우물이 이렇게, 그러니까 우물이 전 재산이나 이때는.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형제여 어디로 쓰냐? 그들이 가로되 하란에서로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가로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가로되 평안하니라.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가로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뜯기라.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중에 라헬이 그 아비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녔더라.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가서 우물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예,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야, 그런데 참 그거 그림이 예쁘네요. 우리 같으면 말입니다. 외삼촌에 몇 달 걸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외삼촌의 딸을 보자마자 와락 가서, 아이고 내가 외삼촌의 내가 그 촌수가 어떻게 되는 건가? 하여튼 내가 리브가의 딸 아들입니다. 예, 내가 야곱입니다. 내가 외삼촌 집을 찾아왔습니다. 하고 말부터 할 텐데 야곱은 안 그러고 말입니다. 인사하기 전에 우물 아구에 가가지고 돌을 옮겨놓고 양떼한테 물부터 먹이고, 물 먹이십시오. 그래서 물 다 먹이고 나서 그제서 이제 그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가서 우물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예, 물부터 먹였어요.
야, 진짜 멋있는 남자네요. 그죠? 예. 예. 자기 급한 불부터 끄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지금 물 먹이러 오는 게 제일 급한 일이잖아요. 예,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 배려하는 정신이 있네요, 야곱이가요. 예. 그래서 양떼한테 물부터 먹였습니다. 인사는 이따가 하고. 그래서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를 내어서 울었답니다. 예. 여기까지 <laughs> 올 형편이 못 됐나 보죠. 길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몇 달을 그 길에서 막 그 밤에 사자한테 그 막 그 잡혀 먹을 위기를 당하면서 왔으니까 그러겠죠. 예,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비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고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비에게 고하매 라반이 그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고하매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고르기로다. 이 모든 일을 고했다는 게, 야, 우리 같으면 글쎄 친척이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는데 내 사정부터 이야기가 그렇잖아요. 근데 야곱은 자기 사정부터 이야기했죠. 예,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고르기로다 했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내 보수겠느냐? 내게 고하라. 그런데 이제 야곱이가 외삼촌네 집에 가서 한 달을 거했는데요. 아마 야곱이가 가자마자 그랬나 봐요. 그냥 인사하고 이제 막 바로 옷 갈아입고 밖에 나가서 막 일부터 했나 봐요. 야, 좀 뭐, 야, 며칠 좀 일 도와주더라도 며칠 좀 쉬었다 해라. 며칠 놀다가 해라. 막, 라반이 막 말려도, 외삼촌이 말려도, 아닙니다. 내가, 우리 형이 죽이려고 그래가지고 내가 갈 데가 없어서 왔는데 내가 어떻게 공으로, 외삼촌의 집에서 신세를 집니까? 나 일 좀 할랍니다. 내 밥값은 하면서 내가 신세 지겠습니다. 그러고 가자마자 그냥 옷 딱 갈아입고는 막 밖에 나가서 외양간에 가서 양떼 돌보고 물 뭐 먹일 거 물 먹이고 외양간 뭐 손 볼 거 손 보고 양떼 지킬 거 지키고 또 그날 밤에도 그냥 밖에 밤에 그 이제 저 곰들이 와서 양들 물어가지 못하게 밤새도록 오들오들 떨면서 이제 외삼촌의 양들 이제 지켰나 봐요. 예. 그래서 한 달을 그렇게 해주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가지고 그 아주 그 외삼촌의 양떼들이 잘 번성하나 보죠. 그러니까 외삼촌이 보고서 이제 욕심이 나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착하고, 이렇게 부지런하고, 이렇게 일 잘해주고, 이런 사람이라면 벌써 동네 소문이 파다하게 나잖아요. 그 라반의 집에는 그 생질이 와가지고, 그렇게 막 밤에 잠도 안 자고 막 부들부들 떨면서, 곰이나 사자들이 와서 새끼 물어가지 못하게 지켜주고, 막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하고, 낮에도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이런다면은 동네 소문이 꽉 났는데 동네 사람들이 와서 말 걸고 인사하고 자꾸 그러는데 무슨 말이 오가겠어요? 아니 그럼 저 당신 외삼촌네 집에서 월급 얼마 받냐? 아, 나 월급 안 받습니다. 나 그냥 피난 왔습니다. 아, 그럼 당신 우리 집에 와서 일해라. 우리 집에 와서 일하면은 내가 품값 얼마씩 주겠다. 어떠냐? 막 이 스카우트 작전이 들어왔을 거란 말입니다. 사방에서. 왜냐하면 야곱이가 외갓집에 가가지고 그냥 꽤나 부리고 말입니다. 일도 그냥 하는 척만 하고 안 하고, 뭐 외삼촌이 쳐다볼 때는 하는 척하고 안 쳐다볼 때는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알면 아니 그 뭐 생질인가 뭐 하나 왔다는데 그 사람 어떻게 생긴 게 그래 그거. 사람들 또 남의 말을 하기 얼마나 좋아합니까? 사람이 말이야 뭐 남의 눈치만 살살 보고 이 꾀만 파지. 그 어떻게 그러니까 그 집에서 형이 죽이려고 그랬지. 에이, 어떻게 그런 게 다 왔어 또. 그거 쫓아내야 동네에서. 아, 이렇게 소문이 나봐요. 되겠는가? 그런데 야곱이가 어떻게 열심히 일을 잘하는지요. 밤에는 그냥 막 곰이나 이 막 사자들이 와서 양떼 물어갈까봐 밤에도 그냥 막 양떼들하고 같이 자고요. 오들오들 떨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고요. 또 낮에는 또 양떼 몰고 나가서 그 막 저 풀 좋은 대로 막 끌고 다니면서 양떼 쳐주고요. 또 새끼 그 낳는 거 잘 돌봐주고요. 뭐 나이가 80이니까 뭐 경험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예 눈 붙일 겨를도 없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충성스럽게 일하고 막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보고, 아니 그 라반이네 집에 온 그 생질 그 사람, 그렇게 복이 쏟아졌어. 라반이네 집에 어디서 그렇게 좋은 사람이 왔어. 그냥 뭐, 그래, 당신 그 외삼촌한테 월급 얼마 받냐 말이야. 응? 그럼 우리 집에 와서 일 좀 해달라. 우리 집에 한 달 월급 얼마 주겠단 말이야. 막 스카우트 작전이 들어왔을 거란 말입니다. 막 서로 말이야. 그 우리 집에 좀 와서 일 좀 해달라고 그럴까? 막 저녁에 동네 사람들이 사랑방에 모여서 이야기하면 막 야곱이 이야기가 바닥에 퍼지고, 그럼 우리 집에 와서 일 좀 해달라고 그럴까? 막 스카우트 작전이 사방에서 올 거란 말입니다. 라반이가 보니까 잘못하면 이 야곱이 뺏기게 생겼잖아요. 예. 야곱이 그냥, 외삼촌 그럼 나 아무개가 한 달에 얼마씩 준다는데 거기 가서 일하면 어떻게 말고 나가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막 이 라반이가 욕심이 나는 거예요. 욕심도 나고, 그 다음에 또 딸들 둘이나 있잖아요. 레아도 있고 라헬도 있고. 근데 지금 신랑감을 찾아야 되는데, 야, 이거 수지, 뭐 또 장가 가려고 왔다고 그런단 말입니다. 또 됐어, 됐어. 야, 야곱이한테 딸 좀 줘야 돼. 야곱이한테 딸 좀 줘야 돼. 딸을 어떻게 할까? 누구를 줄까? 큰 딸을 줄까? 작은 딸을 줄까? 그럼, 둘 다 줘, 둘 다 줘, 둘 다 줘버려, 둘 다 줘버려. 그냥 막, 예, 라반이가 욕심이 꽉 생겨가지고 말입니다. 라반이가 어떻게 야곱이가 열심히 일을 했는지, 어떻게 야곱이가 열심히 일을 했는지, 예, 그냥, 동네 사람들 눈에 쏙 들었어요. 쏙 들었어요. 쏙 들었어요. 라반의 눈에 쏙 들었어요. 쏙 들었어요. 쏙 들었어요. 세상에 마음씨도 이렇게 착한 사람 없고, 거짓말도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착한 사람 없고, 일도 이렇게 잘하는 사람 없고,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 없고, 이렇게 진실한 사람 없고, 아이고, 우리 딸도 다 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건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고르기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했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내 보수겠느냐? 내게 구하라. 예, 예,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내 품삯 주겠다. 얼마 주면 되겠느냐? 얼마 주면 되겠느냐? 그래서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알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름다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봉사하겠습니다. 7년을 봉사하리이다. 봉사하리이다. 라반이 가로되 그렇다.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을 라반을 봉사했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예. 라반의 계획대로 딱딱 되는 거예요. 그냥, 만약에 지금, 야곱을 쳐다보는 사람이 하나 둘이 아니에요. 그냥 막, 서로 말입니다. 서로 동네 사람들이 야곱이가 아직 장가 안 갔단 말을 듣고, 아이고, 서로 자기 딸을 주려고 지금 막 소문이 바닥에 나서 가만있어봐. 우리 딸 줘야 되겠네. 우리 딸 줘야 되겠네. 우리 딸 줘야 되겠네. 우리 사우 삼아야 되겠네. 막 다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라반이가 급하게 서둘러야 되는데, 만약에 야곱이가 이때 대답하기를, 아이고 외삼촌, 내가 외삼촌 집에서 밥 먹고 있는 것만 해도 폐 끼치는 것만 해도 미안한데, 아이고 내가 무슨 품삯을 받습니까? 나 품삯 안 받겠습니다. 품삯 안 받겠습니다. 나는 그냥 우리 형의 노가 풀릴 때까지 외삼촌네 집에서 묵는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 안 앉아도 품삯 안 받겠습니다. 이랬더라면 라반이가 큰일 날 뻔했죠. 예, 야곱이가 만약에 품삯 안 받겠다고 하면 큰일 날 뻔했죠. 예, 라헬을 주십시오. 이 말 안 했더라면 라반이가 큰일 날 뻔했죠. 그러면 만약에 야곱이가 라반하고 결혼하겠습니다 말 안 했더라면 라반이가 먼저 해야 되잖아요. 야, 내 딸 레아하고 결혼하면 어떠냐? 내 딸 라헬하고 결혼하면 어떠냐? 그러면 야곱이가, 아이고 내가 지금 피난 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결혼을 합니까? 형의 노가 풀려가지고 고향에 돌아가가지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랬더라면 라반이가, 야, 그러면 내가 네가 내 딸 라헬하고 결혼한다면 내가 양떼를 몇천 마리를 얹어주겠다. 종도 주겠다. 어떠냐? 어떠냐? 아이, 그래도 아직 내가 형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는데 집에도 못 가는데 결혼부터 하면 어떡합니까? 난 결혼은 집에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 그러면 라헬이도 주고 레아도 주겠다. 그 다음에 양떼 내가 아까 1000마리 주겠다. 근데 양떼 2000마리 얹어주겠다. 어떠냐? 내 딸하고 결혼 좀 해라. 그러면 글쎄 아직은 뭐 어쩌. 야, 그러면 양떼 2000마리가 아니라 양떼 4000마리 얹어줄 테니까 내 딸하고 결혼해라. 라반이가 이거 그냥 막 양떼 얹어주고 막 짐승떼 이것저것 주고 종도 주고 막 해서 흥정을 할 뻔했는데요. 그런데 다행히 야곱이가 먼저 라헬하고 결혼하겠습니다. 우와! 라반이가 수지 맞았습니다. <laughs> 아이 참나. 아이 막 호박이 넝쿨째 굴러들어왔네요. 이거 야곱이가 장가 안 간다고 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라반이가 딱 들어보니까 아유 뭐 야곱 라헬하고 결혼하겠다 그러니까 수지 맞은 거예요. 그냥 라헬이가, 아니 이 라반이가. 예. 그래서 야곱이 또한 가만있어. 예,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봉사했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를 하고, 예, 이제 결혼식 날이 됐네요. 저녁에 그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헬을 준다고 그랬는데 레아를 먼저 주죠. 예. 라반이 또 그 여종 실바를 그 딸 레아에게 시내로 주었더라. 아, 예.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째 내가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께 봉사하지 아니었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시면 어쩌미니까? 예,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그를 위하여 또 7년을 내게 봉사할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 여종 빌하를 그 딸 라헬에게 주어 시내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고 다시 7년을 라반에게 봉사했더라. 예, 만약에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아이고, 레아라면 됐습니다. 아, 난 라헬이 더 좋지만, 아, 레아라도 주셨으니까 됐습니다. 그리고 그냥 만족했더라면 라반이가 어떻게 할 뻔했어요. 그냥 야, 라헬도 맞아. 주면 안 되겠느냐? 라헬도 맞아 장가가면 안 되겠냐? 그럼 아이고, 지금 나는 집에도 못 가고 있는데 레아 하나도 많지 아내가 둘씩 되면 내가 어떻게 집에 갈 수 있습니까? 그럼 야, 그럼 내가 네가 내 딸 라헬하고 살면 양떼를 1000마리를 얹어주겠다. 그냥 아닙니다. 난 집에도 못 가는데 레아 하나만 해도 지금 너무 많습니다. 아내를 둘씩 거느릴 형편이 못 되는데, 야, 그럼 내가 양떼 2000마리 얹어주겠다. 양떼 3000마리 얹어주겠다. 어떠냐? 양떼 4000마리 얹어주겠다. 막 흥정할 뻔했는데 야곱이가 다행히 그냥 순순히 자기 입으로 먼저 승낙을 해가지고 라헬까지 다 줄 수 있었습니다. 아, 아주 라반의 계획대로 딱딱 되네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게 야곱이가 이렇게 와가지고 참 이거는 참 다행이에요. 외삼촌네 집에 와보니까 그렇게 예쁜 딸 라헬이가 기다리고 있었고, 그렇게 예쁜 저 착한 딸 레아가 기다리고 있었고, 그래 만약에 야곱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진짜 그 얼마나 고생 많이 했습니까? 태어날 때 장자로 태어나지 못하고 차자로 태어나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형편이기 때문에 형한테 맞아 죽을 각오하고 장장 명분 그거 뺏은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축복 받을 때도 내버려두면 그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이 형한테로 가기 때문에 내가 형한테 맞아 죽어도 좋아. 그리고 속이고 그 축복까지 뺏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광야를 이렇게 통과해 올 때 그 몇 달을 걸어올 때 그 밤에 사자가 집어 삼킬 수 있는데 그 위험을 감수하고 이 80세가 되도록 장가도 안 가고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 그 믿음 좋은 사람이 안 나타나면 장가 안 가겠다고 80세가 될 때까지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외삼촌네 집에 라헬도 준비해 놓으셨고 레아도 준비해 놓으셨고 이렇게 예쁜 딸을 하나님이 둘씩이나 준비해 놓으신 거를 그걸 몰랐죠. 이런 줄 알았으면은 아이고 고생했더라도 옛날에 참을 수 있었는데 야곱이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잘 되고 일이 잘 풀리고 있죠. 예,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고생은 했지만 고생한 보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쁜 라헬이도 이제 아내가 됐고 또 믿음 좋은 레아도 아내가 됐고 그래서 아주 야곱이 소원 성취되고 있습니다. 지금 원하는 것보다 두 배나 더 잘 되네요. 예. 외삼촌네 집에 왔다가 딸이 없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딸이 없으면 또 장가도 못 가고 얼마나 고생할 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딸을 둘씩이나 준비해 놓으시고, 예, 아예 또 라헬이가 와보니까 지질이 못 사는 가난한 집에 있다면 어떡할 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라반이를 이렇게 부자로 살도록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시고, 예, 야곱을 부르셨네요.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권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예, 레아는 얼굴이 라헬처럼 못생겼기 때문에, 예, 얼굴이 좀 못생겨가지고요. 예, 야곱이가 그렇게 안 이뻐해요. 라헬만 이뻐하고. 이러다가 나는 이거 그냥 아예 완전히 그냥 야곱이가 라헬하고만 살고 나는 쫓겨나는 거 아닌가. 아, 고민 많이 했는데 마침 그 아들을 하나 낳네요. 아, 이젠 안 쫓겨나겠구나. 예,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도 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시몬이라 했으며, 예, 아, 이제 아들을 둘이나 낳았으니까 이제 쫓겨날 걱정은 없네요. 남편이 나는 안 이뻐하고 라헬만 이뻐하는데 라헬은 아들을 못 낳고 나는 아들을 둘이나 낳았으니까 이제는 안 쫓겨나겠죠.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예, 이제 아들을 셋씩 나누니까 안심이 돼요. 예, 아, 야곱이가 남편이 라헬을 이쁘니까 라헬만 사랑하고 자기는 안 사랑하는데, 예, 이제 아들을 셋이나 낳아줬으니까 아, 이제 남편을 잃어버릴 걱정이 없죠. 만족하죠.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생산이 멈추었더라.